안녕하십니까. 영화 감시자들에서 연출을 맡은 조희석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만족스러우셨다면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한테 저희 영화 많이 소개시켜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시자들에서 함께 연출을 맡은 김병성입니다. 오늘 저녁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설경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시사회부터 지금 4주째 지금 무대 인사 돌고 있습니다. 보통은 2주차에서 마무리를 하는데 4주째 돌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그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갖고 저희가 무대 인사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영화는 뭐 크게 기대하지 말고 보시고요. 두 번 보신 분도 뭐 계시고, 예, 세 번 보신 분도 계시고, 안 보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영화 잘 보시고 주변 분들한테 그 무더위에 시원한 극장에서 감시자들 보러 가라고 꼭 좀 홍보 좀 해주십시오. 자, 준호가 가슴 두 번 튕기고 웨이브 한 번 밀어주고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다람쥐 역을 맡은 이준호입니다. 예, 처음으로 영화로 이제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 이 작품을 통해서 너무 이제 흥행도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보시고 더 재미있으셨다면 주위의 분들한테 더 이렇게 추천해 주시고 또 입소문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시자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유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마워요. 네, 오늘 저희 마지막 무대 인사입니다. 아쉽지만 또 마지막 날 준호 씨가 같이 무대 인사를 돌게 돼서 너무 재밌게 돌았고요. 감시자들이 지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아무쪼록 오늘도 재밌게 보고 돌아가시고요. 좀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이건 욕심이지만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돌아가셔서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수입니다.
예, 오늘 무대 인사 이제 준호 군과 함께 돌았는데 준호 군 덕분에 특별한 무대 인사가 됐어요. 오늘 <laughs> 준호 군을 사랑해주시는 여러 팬분들께서 이렇게 저희와 함께 순회를 해주시니 참 든든합니다. 네. 그 준호 군의 앞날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입소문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냥 일반 관객분도 계실 텐데 감시자들이 여러분에게도 좋은 영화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극장에 이렇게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보시고 재밌으면 주변에 진짜 많은 입소문 부탁드릴게요. 영화는 관객들이 완성 짓는다라고 생각하는데 여태까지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감시자들이 좀 더 특별하고 좋은 성과를 이루고 있는 그런 영화로 거듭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일요일 오후 잘 보내세요. 그리고 장마철 건강 유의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영화 재미있게 보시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영화 감시자들에서 연출을 맡은 조의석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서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감시자들에서 함께 연출을 맡은 김병서입니다. 이렇게 일요일 저녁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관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설경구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그 시사회까지 해서 지금 4주째 무대 인사 돌고 있는데요. 이렇게 무대 인사 4주째 도는 전례가 없다 합니다. 이렇게 관객분들이 객석 가득 메워주셔서 저희가 감사 인사하고 있는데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무대 인사. 공식적인 무대 인사 마지막인데 8월 말에는 올 수도 있어요. 9월 초나. 그땐 1000만 무대 인사를 보고 싶습니다. 영화 아직 안 보신 거죠? 네. 보신 분도 계시고, 예, 안 보신 분들이 주로 많으신데, 뭐 크게 기대하지 말고 보세요. 보시고, 아직도 못 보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한테 더운 여름날 시원한 극장에서 감시자들 꼭 보라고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다람쥐 역을 맡은 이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첫 데뷔작이 너무 큰 사랑을 받고 있어서 기분이 좋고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1000만 관객분들이 동원해서 더 큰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예, 감시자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제가 영화에서 나사풀린 꽃돼지 역을 맡았습니다. 아무쪼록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주변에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수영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왜 이렇게 계속 똑같은 꿈을 반복해서 꾸는 기분이 들죠? 반만 바뀌고 지금? 얼굴이 계속 보이던 사람들이 보이네? 네. 우리 준호의 팬 얼굴들이 나한테 이제 다 눈에 들어왔어. <laughs> 우리 효주 양의 팬분들 얼굴도 나에게 다 들어왔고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물론이요. 물론 저의 팬도 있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희 팬분들에게는 달리 부탁을 안 드려도 너무 영화에 대한 큰 사랑과 관심으로 봐주시고 계십니다. 네. 혼자 사세요? 네, 아마 오늘 처음 감시자들을 보러 와주신 분들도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에게도 감시자들이 좋은 영화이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이렇게 일요일 저녁에 극장에 찾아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장마철 건강 유의하시고요. 일요일 밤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의미에서 여기 계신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친필 사인을 한 포스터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네, 한 분씩 좌석 번호를 호명할 텐데요. 호명되신 분께서는 안내를 받아서 앞쪽으로 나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I열에서요. 11번 손님.
저는 K열의 17번 관객분에게 드리겠습니다. K열. 예.
저는 지방 시사회 때부터 저희 지금까지 계속 소리 쫓아오신 그런 한윤 씨 팬이 있습니다.
네, 저는 C의 8번 드리겠습니다.
저는 A열 제 정중앙에 계신 남자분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역시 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데요. 마지막에 저도 팬이에요 했던 남자분한테 드릴게요. 어디 계세요? 네, 나오세요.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감시자들 영화 재미있게 보시기를 바라고요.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